한의학, 양의학, 한의학, 양의학. 현대 한의학의 한계는 의료제도의 모순인 현대과학기술의 산물인 진단기기 사용 불가에서 연유됩니다. 현대 한의학과 현대 양의학을 비교 분석할 때는 현 시점의 장점과 단점을 제대로 분석하고 그러할 수밖에 없는 역사적 사실, 시대적 조건, 제도적 규약 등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이해하여야 할 듯합니다. 현재 한의학과 양의학 중 어느 학문을 믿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던져진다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로 모든 분들께서 양의학을 믿습니다. 라는 답변을 하실 것입니다. 한의사인 저조차도 그 질문에 대해서는 동일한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많은 조건들 속 신뢰 형성의 결과물인데 과학 발전의 부산물인 진단기조차 사용할 수 없는 현재 한의학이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도 비참하고 과학 발전의 기술적 실용성을 활용할 수 있는 현재 양의학이 보여주는 모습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열악한 상황에서의 한의학과 양의학의 장점과 단점은 명확한 듯합니다. 한국 사회의 제도적 모순으로 객관적 데이터를 산출할 수 있는 진단기기를 사용할 수 없는 한의사가 내놓을 수 있는 객관적 데이터는 너무도 초라합니다. 한의사도 탐구하는 인간이기에 객관적 데이터의 피드백을 통해 가설과 검증, 이론의 확립 등으로 발전해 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객관적 데이터를 통한 발전이 가로막힌 상태에서 관념에 머물 수밖에 없는 현실은 뛰어난 한의사들의 능력을 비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과거의 한의학과 과거의 양의학은 어떠했나요? 과거의 한의학은 어떠했나요? 과거의 양의학은 어떠했나요? 예, 과거의 양의학은 과거의 한의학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양의학은 객관성, 재현성이라는 과학의 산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현재의 양의학으로 끊임없이 발전해 왔습니다. 이와 달리 과거의 한의학은 객관성, 재현성이라는 과학의 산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시대적, 제도적 역할에서 배제되어 버렸습니다. 즉 일제치하에서 한의학 말살 정책과 현대 대한민국에서 한의학 한의사 말살 정책은 결코 과학의 산물인 진단기기를 통한 객관적 데이터의 피드백을 허용하지 않았고 지금도 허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결과는 너무도 뻔합니다. 현재의 한의학과 현재의 양의학은 어떠하나요? 과거의 조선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은 쇄국정책을 고수하면서 일제에 의해 침탈당하였듯이 과거의 한의학은 일제의 한의학 말살 정책과 대한민국의 과학산물의 진단기 사용 불가에 의해 침탈당하였고 지금도 침탈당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한의학과 미래의 한의학은 어떠할까요? 만약 한의사가 과학산물의 진단기기 사용을 제도적으로 할 수 없다면 과학적인 한의학은 영원히 관념적인 한의학에 머무는 수모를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